아침이라기엔 이른 새벽, 아직 세상이 깨어나기 전의 시간. 반지하의 좁은 창문으로 희미한 불빛이 들어옵니다. 창문 밖으로는 사람의 발소리 대신 배수관 물 흐르는 소리만 들려요. 벽에는 오래된 곰팡이 자국이 선명하게 번져 있고 냉기와 습기가 뒤섞여 있습니다. 영숙은 조용히 국자를 들어 김치찌개를 저었습니다. 그녀의 손끝은 거칠었지만 움직임은 부드러웠습니다. 방 안에는 가스 불타는 냄새와 묵은 이불 냄새가 함께 섞여 있었죠. 식탁엔 신문이 한 장 펼쳐져 있었습니다. 빨간 볼펜으로 동그라미가 여러 개 그려져 있었어요. 생산직 모집, 야간 근무, 주유수당 별도. 그 옆에는 메모가 적혀 있었습니다. 민수군입대, 다음 달 월세 납부. 영숙은 그 글자를 잠시 바라보다가 신문을 접었습니다. 방 안에서는 민수가 군용 가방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가방 안에는 서류 봉투 하나와 편지 한 장, 그리고 낡은 성경책 한 권이 들어 있었습니다. 엄마, 밥 먹을게요. 국 먼저 떠요. 짧은 대화 뒤로 긴 침묵이 이어졌습니다. 식탁 위 그릇이 맞부딪히는 소리만 들렸습니다. 민수는 밥을 서둘러 먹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그 말에 영숙은 고개를 들었습니다. 몸 조심해요. 편지 자주 쓰고. 민수는 웃었지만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문이 닫히자 좁은 방 안에 찬 공기가 밀려들었어요. 영숙은 커튼을 젖히며 창문 밖을 바라봤습니다. 그녀의 시선 끝에는 희미한 가로등 아래로 작게 줄어드는 아들의 뒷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날 새벽 그녀는 아무 일도 하지 못했습니다. 식탁 위엔 식지 않은 국그릇 하나가 남아 있었고 시계 초침만이 조용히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시간은 흐르고 계절은 여러 번 바뀌었습니다. 육 년 후의 겨울, 민수는 전역을 했습니다. 군복을 벗었지만 세상은 그를 환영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좁은 원룸에서 눈을 떴습니다. 벽지는 색이 바랬고 책상 위엔 공책과 이력서가 쌓여 있었습니다. 컴퓨터 모니터에는 구직 사이트 창이 켜져 있었죠. 경력자 우대, 자격증 필수, 영어 가능자. 그 문장들이 화면을 가득 채우고 있었습니다. 민수는 커피를 마시려다 컵을 내려놓았습니다. 잔 안에는 이미 식은 커피가 남아 있었습니다.
오후에는 채용 박람회가 열렸습니다. 민수는 모처럼 외출복을 꺼내 입었습니다. 구두는 닳아 있었지만 닦아 신었습니다. 체육관에는 사람들로 가득했고 대기업 부스 앞에는 긴 줄이 늘어서 있었습니다. 그는 그 끝에서 잠시 멈췄습니다. 줄의 길이가 아니라 그들과 자신 사이의 간격이 느껴졌기 때문이었죠. 결국 그는 구석의 작은 중소기업 부스로 향했습니다. 이력서 남겨주세요. 연락드릴게요. 짧은 대화 뒤 그는 고개를 숙이고 돌아섰습니다. 집에 돌아오니 어머니가 식탁에 앉아 고지서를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전기세, 수도세, 관리비. 그녀는 손끝으로 숫자를 세며 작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민수는 입을 열었습니다. 엄마, 그냥 중소기업이라도 들어갈래요. 그녀는 손을 멈추고 고개를 들었습니다. 첫 직장은 중요해요. 대기업 준비해요. 그 말에 민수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믿음이 고맙기도 했지만 현실이 너무 멀게 느껴졌습니다. 그날 밤 그는 노트북을 켜두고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창문 밖으로는 눈이 내리고 있었습니다. 바람이 커튼을 밀고 들어왔고 방 안의 공기가 서서히 식어갔습니다. 어느 날 공장에서 일하던 영숙이 갑자기 쓰러졌습니다. 산소 냄새와 기계 소음이 뒤섞인 공장 안 사람들의 외침이 멀게 들렸습니다. 병원 응급실의 흰 불빛 아래 의사가 말했습니다. 갑상선암입니다. 초기라 다행이에요. 수술하면 괜찮습니다. 영숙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나 병실 침대 위에서 그녀는 오래도록 눈을 감지 못했습니다. 혹시 내가 아파서 민수가 흔들리면 어떡하지? 그녀의 마음은 병보다 무거웠습니다. 퇴원 후 그녀는 서랍 깊숙이 있던 서류 봉투를 꺼냈습니다. 오래전에 가입해둔 보험 증권이었습니다. 며칠 뒤 그녀는 보험금 일억 원을 받았습니다. 그 돈은 두 사람에게 처음으로 주어진 시간이었습니다. 이 돈, 내 공부에 쓰자. 그녀의 말에 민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다만 고개를 끄덕이며 열심히 할게요. 라고 말했죠. 그날 이후 민수는 학원에 등록하고 새 교재를 폈습니다. 스터디 리더 채은은 그에게 말했습니다. 꾸준함이 제일 중요해요. 하루라도 쉬면 안 돼요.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자리에 앉았습니다. 밤마다 어머니는 도시락을 쌌습니다.
밥 위엔 계란말이 한 조각, 그 옆엔 멸치볶음. 언제나 똑같았지만 그 도시락은 매일 새로웠습니다. 그녀는 도시락 뚜껑을 닫으며 속삭였죠. 이번엔 꼭 붙게 해주세요. 세월이 흘러 세 번째 공채 시즌이 끝났습니다. 민수는 또다시 탈락했습니다. 이메일함엔 귀하의 결과는 불합격입니다. 라는 문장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는 점점 침묵이 많아졌습니다. 채은의 스터디에서도 말수가 줄었습니다. 집에서도 학원에서도 그는 늘 피곤한 얼굴이었죠. 밤마다 교재를 펼쳤지만 글씨가 눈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는 책상을 밀어 넘어뜨렸습니다. 교재와 펜, 종이들이 바닥으로 흩어졌습니다. 그날 저녁 퇴근한 어머니가 방문을 열었습니다. 바닥의 종이들을 보고 잠시 멈춰섰죠. 그녀는 천천히 무릎을 꿇고 종이들을 하나씩 주었습니다. 다시 쓰면 돼요. 그 말 한마디에 민수의 어깨가 흔들렸습니다. 그녀는 교재를 차곡차곡 쌓고 일어섰습니다. 쉬었다 해요. 그녀는 그렇게 말하고 부엌으로 향했습니다. 밤이 깊자 영숙은 병원 검사지를 꺼냈습니다. 추가 검사 권장. 그녀는 손끝이 떨리는 걸 숨기며 종이를 접었습니다. 그리고 서랍에 넣으며 속삭였습니다. 괜찮아. 아직은 괜찮아. 여름 습한 바람이 방안을 채웠습니다. 선풍기는 오래된 소리를 내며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민수는 교재를 중고로 올렸습니다. 이제 끝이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날 저녁 그는 중소기업 공고를 받습니다. 즉시 출근 가능자 우대. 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어머니가 들어왔습니다. 그녀는 봉지를 내려놓고 말없이 앉았습니다. 민수야, 이번이 마지막이야. 딱 한 번만 더 해보자. 그 말은 명령이 아니라 간절한 부탁이었습니다. 그날 밤 민수는 책상 앞에 앉았습니다. 자기소개서를 새로 썼습니다. 꾸준히 버티며 필요한 일을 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 문장을 쓰는 동안 마음속에서 무언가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결과보다 과정을 믿어보기로 했습니다. 새벽 휴대폰 알림이 울렸습니다. 채은이 보낸 메시지였습니다. 이번 공채는 꼭 붙어요. 마지막이에요. 민수는 짧게 답했습니다. 네, 이번엔 정말 마지막이에요. 며칠 후 민수는 학원에 들러 교재를 반납했습니다. 직원이 수고 많으셨어요. 라고 인사했죠.
그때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낯선 번호였습니다. 그룹 인사팀입니다. 최종 합격을 축하드립니다. 순간 세상이 조용해졌습니다. 모든 소리가 멀어졌습니다. 그는 한동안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민수는 가장 먼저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엄마, 나 붙었어요. 잠시 정적이 흐른 뒤 수화기 너머로 숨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래요, 해냈네요. 그녀는 병원 복도 벽에 기대어 눈을 감았습니다. 그녀의 어깨가 천천히 떨렸습니다. 그날 밤 민수는 방 안에 앉아 있었습니다. 책상 위에는 찢겨진 교재들이 쌓여 있었습니다. 그는 그것들을 하나씩 정리했습니다. 왜 흔적이었지만 이제는 모든 게 감사했습니다. 퇴근 시간, 하늘이 붉게 물들었습니다. 민수는 버스 정류장에서 어머니를 기다렸습니다. 손에는 작은 쇼핑백이 들려 있었습니다. 그 안에는 가죽 가방 하나가 들어 있었습니다. 버스가 멈추고 어머니가 내렸습니다. 민수는 다가가 쇼핑백을 내밀었습니다. 엄마, 이거 드리려고요. 그녀는 놀란 듯 눈을 크게 떴지만 곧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다음 그는 어머니를 안았습니다. 바람이 불어 두 사람의 머리카락을 스쳤습니다. 길가의 불빛이 그들의 어깨 위에 내려앉았습니다. 그 품 안엔 지난 세월의 모든 무게가 녹아 있었습니다. 이제 됐어요. 그녀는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그날 밤 두 사람은 케이크 한 조각을 나눴습니다. 초의 불빛이 흔들리고 천천히 꺼졌습니다. 방 안은 조용했지만 따뜻했습니다. 이른 아침 민수는 정장을 다려 입었습니다. 셔츠 단추를 잠그는 손끝이 약간 떨렸지만 그의 얼굴엔 미소가 번졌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그래요, 첫날이네요. 어머니는 창가에서 커튼을 젖히며 아들을 바라봤습니다. 그의 발걸음이 골목 모퉁이를 돌아 사라질 때까지 서 있었습니다. 지하철 안 민수는 창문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바라봤습니다. 전보다 단단해진 눈빛이 있었습니다. 회사 로비에서는 인사팀 직원이 명찰을 건넸습니다. 신입사원 민수 씨죠? 축하드려요. 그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 시각 집에서는 어머니가 커피를 내리고 있었습니다. 식탁 위엔 민수가 선물한 가죽 가방이 놓여 있었습니다.
그녀는 손끝으로 그 가죽을 쓸며 속삭였습니다. 이제 진짜 괜찮구나. 퇴근길 버스 안 민수는 문자를 보냈습니다. 엄마, 오늘 일찍 자요. 잠시 후 답장이 도착했습니다. 수고했어요, 아들. 그는 화면을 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창밖에는 도시의 불빛이 흘러갔습니다. 민수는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끝까지 믿어준 사람이 있었기에 나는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두 사람의 삶은 평범했지만 더 이상 가난하지 않았습니다. 믿음은 기적보다 오래 남았고 사랑은 여전히 같은 자리에서 그들을 지켜주었습니다.